코인키스 스튜디오입니다. 오늘 하루 고생 많으셨습니다. 쉬느라고 고생 많으셨고 일요일에도 일하시는 분들도 있었겠죠. 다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암호화폐 관심을 가져주시느라 또 고생 많으시고요. 그리고 최후의 궁극의 승리자가 되기 위해서 또 열심히 응원해 주시는 또 여러분 고생 많으십니다. 리플 CEO도 고생이 많다고 생각합니다. 네, 우리가 알게 모르게 우리가 지금 XRP 가격에 어떤 스트레스를 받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 압박을 받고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도 요즘 최근에 리플 CEO가 유튜브 등을 통해서 각종 컨퍼런스라든지 어떤 미팅 같은데 출연을 많이 해서 발언을 많이 하시던데 그의 발언은 늘 한결같고 네, 우직하고 무던하게 그리고 단 한 번도 어떤 자신감이 없는 모습을 비춘 적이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네, 그 끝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같이 지켜봐야 될 필요가 있는 부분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근데 이 말도 틀린 말이 아니에요. XRP는 미증권, 비증권, 증권이 아니다. 규제 명확성 확보에도 가격에 반영이 되지 않고 있다. 네, 아시는 분은 아시겠습니다만 2023년 7월 13일에 약식 판결이 있었는데 이 약식 판결은 여러분이 아시는 것처럼 어떤 약식 판결이었냐면 XRP is not a security. 리플은 증권이 아니다 라는 것이었습니다. 리플은 증권이 아니다 라는 것이었다. 최종 판결을 앞두고 있죠. 네, 최종 판결을 앞두고 있지만 필기는 대충 하고 있는 겁니다. 최종 판결은 하고 있지만 최종 판결 전에 합의라는 카드는 또는 합의라는 변수는 유지된 상태에서 최종 판결을 향해서 가고 있다. 그래서 리플 CEO는 늦어도 여름, no later than summer 라고 이야기하고 있다. 그래서 7월 전후가 아닐까라는 예측을 해볼 수 있다. 중요한 것은 XRP는 증권이 아니라는 이 약식 판결, 토레스 판사의 판결문은 그대로 최종 판결에도 나옵니다. 이게 원래 그러는 거예요. 그럼에도 가격이 아까 리플 CEO가 이야기하는 것처럼 가격이 반영이 안 되는 이유는 참 우리도 답답하다라는 이야기를 피력하는 이유를 네, 이해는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증권이 아니라고 이야기했는데 왜 문제지? 라는 생각이 드니까요. 근데 뭐 다른 뭔가가 있겠죠. 일단은 리플이라는 암호화폐는 이게 속칭 말하는 XRP라는 암호화폐 토큰은 SEC라는 정부 규제기관에 유일하게 지금 소송 진행 중인 top 10에 들고 있는 대형 암호화폐이기 때문에 그렇다. 그래서 그것에 대한 불확실성으로 인해서 기관 투자라든지 그런 것들이 들어오지 않기 때문이 아닐까, 뭐 이렇게 크게 큰 틀에서 분석해 볼 수 있겠는데요.
XRP는 미국에서 확실히 증권에 해당되지 않는다라는 규제 명확성을 확보했음에도 불구하고 시장은 이를 XRP 가치에 반영하지 않았다. 이상하다고 생각한다. 네, 이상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렇지만 그런 이유는 방금 제가 말씀드린 그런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샌드위치에 속이 너무 많이 들어가면 네, 언젠가는 터지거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많이 눌려 있는 만큼 그만큼 가격 폭발은 있을 가능성이 있다. 저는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 리플은 지금 2.5% 지금 살짝 조금 또 올라오고 있는 거 살짝 지금 살짝 빠지고 있는 그런 분위기인데, 뭐 큰 틀에서 봤을 때는 박스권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 이번 주는 뭐 전망이라기보다는 이번 주에는 좀 많은 유입이 돼서 네, 지금까지 유출이 있어서 조금 그랬고, 이게 지금 비트코인 ETF 이야기입니다. 네, 많은 유입이 생겨서 이번 주에는 좀 달아오를 수 있는 그런 분위기가 만들어졌으면 좋겠다라는 말씀드립니다. 여기 이더리움 ETF도 이미 준비가 되어 있네요. 그 다음에 이제 XRP ETF도 자리가 잡히길 진심으로 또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리플의 가격은 0.49달러, 0.49달러. 네, 이렇게 봤을 때는 가격 따지기, 또 이 가격 따지기. 아까 샌드위치 이야기 말씀드렸던 것처럼 가격 따지기를 많이 하면 할수록 그만큼 축적이 되는 거니까요. 네, 그 다음 breakout은 진짜 이렇게 화끈하게 올라가기를 또 여러분도 바라고 있죠? 네, 저도 그렇게 바라고 있겠습니다. 오늘 하루 고생 많으셨고 더운 날씨였는데요. 네, 남은 일요일 시간도 잘 보내시고 여러분 푹 쉬시고 건강하셔야지. 그리고 아까 앞 시간에 말씀드린 것처럼 멘탈적으로 튼튼한 분들이 또 실제 우리가 성과를 거둘 때 또 좋은 성과도 거둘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고생 많으셨고요. 언제든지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두시고 언제든지 생방송 켤 수 있으니까 늘 조심하시면서 함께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